안녕하세요, 다이프랜드입니다. 오늘 이 모델을 실제 테스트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커피포트는 현재 물이 한 3분의 2 정도 차 있고요. 3분의 1, 1이라 했나? 요만큼 차 있습니다. 요 선에 맞춰져 있고요. 그리고 얘는 1800W짜리예요. 1800W짜리고 얘는 3kW짜리 인버터고요. 그래서 현재 이 실제 테스트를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파워뱅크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제일 많은 것들이 뭐냐면요, 이 대전류 단자를 사용할 때가 제일 문제가 많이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거를 너무 헐렁하게, 그러니까 손으로 잠는다든가 너무 헐렁하게 하셔가지고 이게 여기서 발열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발열이 생기면서 이 단자를 녹이고 단자를 녹이다 보면 쇼트가 나서 2차, 3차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인버터를 사용하실 때, 특히 고출력 인버터를 사용하실 때는 꼭 최대한 꽉 잠궈 주셔야 돼요. 잠궈 주시고 이왕이면 스프링 와셔는 2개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스프링 와셔가 없으면 이게 진동이나 이런 걸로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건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충전은 한 94% 됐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전원이 꺼지니까 저전압 경고가 뜨고요. 시거잭, 시거잭, USB 이렇게 쭉쭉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실제 한번 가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얘가 조금 오차가 있긴 한데 무려 123, 4A를 소비를 하고 있어요. 확실히 빨리 끓기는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최대 출력이 1800W예요. 근데 얘랑 거의 비슷하거나 얘보다 높은 거죠. 얘는 800W짜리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800W짜리를 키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한번 볼게요.
어우, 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1800W와 800W를 두 개를 현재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소리가 찡 소리가 나고 있어요. 그리고 요 선이 따뜻해요. 더 두꺼운 걸로 보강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찡 소리는 팬이 돌아가는 소리네요. 뒤에 커피포트는 벌써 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좀 있으면 커피포트는 현재 물이 완전히 끓어서 차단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느리더라고요. 느려서 조금 걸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를 빼고 커피포트 겁니다. 커피포트 걸 빼고 1800W짜리 히팅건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꺼지거나 저전압이 생기는지 한번 볼게요. 2단, 3단. 그러면 얘가 1800에 얘가 800이에요. 그러면은 약 3kW 정도를 풀로 당겨서 쓰는 중입니다. 얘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끄러워서. 현재로서는 이 단자에서는 아직은 뭐라고 해야 되죠? 살짝 미열 정도인데 여기 케이블이 따뜻해요. 이 따뜻한데 이거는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케이블은 4게이지로 썼는데 더 두꺼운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쓰기에는 조금 케이블 자체에서 발열이 지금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아까 두 개를 동시를 켜봤고요. 그리고 나서 1800W짜리도 얘가 물이 끓는 바람에 하나 같이 동시 켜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써봤고요. 물 끓는 데까지 한번 냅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커피포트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얘를 쓰는 게 아마 캠핑 나가서는 좀 느리더라도 파워뱅크에 부담이 없이 쓰시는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일단은 얘 자체가 전기를 얘에 비해서 일단은 적게 들어요. 대신에 이제 단점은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단점이 있기는 하는데, 그래도 얘보다는 물론 한국 사람들은 좀 급하긴 한데 그래도 저는 추천한다 그러면 이런 저와트급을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 뱅크에도 무리가 안 가고, 그리고 이 내부의 설계가 좀 약하다 그러면은 이 단자에서 열이 많이 생겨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제가 오히려 이 전선을 만지는 온도감보다 이 단자를 만지는 온도감이 더 낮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는 선이 워낙 보강을 잘 해놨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 케이블에서 발열이 되고 있어요. 뒤 단자도 만져봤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는 2게이지 이상을 해야 맞을 것 같아요. 최소 2게이지 이상, 25스키아 정도. 그러면은 이걸 사용하는 데 있어서 네. 근데 이 인버터 같은 것들도 인버터에서 가는 선에 따라서 이것도 되게 성능의 좌우가 됩니다. 그래서 25스키아 이상급들은 25스키아 이상급 써줘야만이 이 정도 3kW 쓸 때 어느 정도 안정감이 생길 거예요. 여기서 물론 길이가 짧기는 하지만 여기가 조금만 더 길어진다 그러면 전압 드랍이 생겨서 실제 쓸 수 있는 용량보다는 적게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고출력들은 이렇게 인버터를 무지막지하게 잡아먹는, 전기를 무지막지하게 잡아먹는 것들은 이 정도는 아마 좀 감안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런 것들은, 이런 거 쓸 때는 전선은 최대한 굵게 써라. 그러면 여기서 조금씩 열이 발생하는 것도, 이런 단자에서 열이 발생하는 것도 전선에 전이돼서 열전도가 돼갖고 많이 식어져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반대로 전선이 열을 받아서 이런 단자들한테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서 이런 것들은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소비되는 전류가 많이 좀 점점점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물이 이제 금방 끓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여기 팬이 돌아가고 있어요. 아까는 안 돌아갔는데 지금 또 팬이 꺼졌습니다.
확 줄었습니다. 지금은 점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지금 64 정도, 65, 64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히팅선이 저항이 걸렸다 안 걸렸다, 걸렸다 안 걸렸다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조만간에 이제 물이 끓는다는 얘기죠. 끓기 시작하네요. 요게 1800W고요. 얘가 800에서 900W예요. 제가 이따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 얘가 최대 1000W까지 먹는다고 소비자, 그러니까 900W까지 먹는다고 표시는 되어 있어요. 근데 800W 정도 계산을 하고 얘가 1800 정도니까 얘는 실제 1800보다 더 먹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실제보다는 좀 덜 먹고, 그래서 원래는 900이라고 써 있는데 800 정도 먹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800 계산, 800 한 3, 40 정도 계산을 하고요. 얘도 이제 꺼졌습니다. 물이 끓어서 꺼졌고요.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이 물 충분히 끓어서 일단 넘칠 수 있으니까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시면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실제 해봤는데 뱅크가 잠깐 물 끓였는데 이렇게 소비되는 전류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테스트했던 환경에서는 아주 흡족한 결과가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케이블은 조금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보통 테스트를 할 때는 두 가닥씩이에요. 그래서 이게 4게이지이기 때문에 제가 8이나 10짜리를 하나 더 연결을 해서 쓰는데, 이게 이제 뭐 외부의 전원을 더 따왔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냥 단선으로 했습니다. 단선으로. 지금 보시면 단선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1800W와 800W를 동시에 사용해 봤습니다. 근데 얘가 1800W짜리가 끓는 속도가 워낙 세가지고 빨라가지고 같이 동시에 쓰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 아까 부족한 부분을 히팅건 1800W짜리를 가지고 같이 썼으니까 계산하시면은 16에다가 2600W 정도를 소비를 한 거예요. 그래서 3000W까지는 쓰진 않았지만 2600W까지는 썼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파워뱅크도 전압도 드랍되는 게 없었고요. 이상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저희 상품이나 물품 구매하신 것 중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이렇게 물론 좋은 영상은 아니지만 나름 열심히 해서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